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하부동산이 간다. 정하부동산TV. 자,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팔복동에 있는 대지 약 백육십 평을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 대지에서 바로 큰 길 도로만 건너면 어, 전주 탄소 국가산업단지 효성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효성이 큰 도로변 바로 건너편에 위치해 있는 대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주변은 이미 근린생활시설과 아, 다가구 주택 등이 지금 신축이 되어 있는데 이곳만 지금 이 대지만 나대지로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말까지 약 이십만 평의 국가 탄소 산업단지가 완공이 되면 그 회사들의 사옥이나 공장, 창고 등이 많이 들어서기 때문에 아, 이 지역 주변도 많이 상권이 활성화될 걸로 예상이 되는 아, 그런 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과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도에 해당 토지와 탄소국가산단, 효성 탄소공장, 전주 아이씨 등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해당 토지의 위치가 표시가 되고 있고요. 바로 옆 토지는 주차장 용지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 건너편에 효성 탄소공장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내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토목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모습이고요. 자, 전주 시내 방향과 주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토지 주변 한국탄소산업진흥원 등이 보이고 있고요. 탄소산단과 근접거리에 있고 주변 인프라가 부족해서 머지않아 수요가 폭발할 것으로 예상되는 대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탄소 국가산업단지 주식회사 효성 바로 큰 길 건너편에 위치한 나대지 잘 보셨습니까? 자, 이 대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정하부동산티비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